반갑습니다. 오물조물 심여사입니다. 오늘은 우리 고향 시골에서 가져온 약이 되는 산야초, 예, 토종 민들레를 가지고 맛있는 민들레 김치를 담아 보겠습니다. 예, 이 민들레는 우리가 재배를 한 게 아니고 논두렁 밭두렁 이런 데에 그냥 예, 저절로 나는 그런 산야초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토종, 토종 민들레는 하얗거든요. 보통 노란 민들레는 어, 쉽게 이렇게 구경할 수가 있는데 이제 하얀 민들레는 구경하기가 힘들어요. 근데 우리 고향에는 하얀 민들, 거의가 하얀 민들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사 킬로그램를 예, 캐왔습니다. 봄에도 이제 민들레가 많이 나오는데 봄에 나오는 민들레는 이제 겨울, 추운 겨울을 견디고 예, 봄에 나온 거라서 약성이 강해요. 그리고 쓴맛도 강하고 그런 거는 이제 소금물에 담가 가지고 쓴맛을 제거를 한다든지 그렇게 하는데, 지금 가을에 캐온 이 민들레는 여름에 씨가 떨어져 가지고 난 거거든요. 약성이 뭐 쓴맛이 이렇게 강하지는 않아요. 이거는 뭐 절이질 않고 그리고 쓴맛도 제거를 하지 않고 예, 그대로 약이 되게 예, 김치를 담아 보겠습니다. 이제 사 킬로그램인데 뿌리는 다음에 다시 또 캐먹기 위해서 거의 다 두고 예, 잎부분만 다 잘라서 왔습니다. 이거는 그리고 이제 자연 그대로 나다 보니까 좀 지저분해요. 깨끗한 데서 캤긴 캤는데 매실나무 밭 밑에 이런 데서 캤거든요. 그런 데서 참 깨끗하더라고요. 근데 이걸 몇 번을 씻고 이런 건 없어요. 먼지가, 먼지랑 흙이 안 나올 때까지 예, 네 번이고 다섯 번이고 계속 씻어줘야 됩니다. 예, 부재료는 예, 또 간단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예, 사과 한 개, 양파 한 개, 그리고 배 한 개, 예, 쪽파 한 줌. 거의 김치, 우리 일반 김치 재료나 비슷하지만 그래도 본 재료가 민들레이기 때문에 맛은 확연하게 차이가 납니다. 예, 이제 이 세 가지는 예, 갈아서 사용할 거니까 예, 잘게 쉽게 갈리도록 잘게 썰어주세요. 예, 사과도 베이킹소다로 예, 배하고 다 씻었기 때문에 껍질을 같이 사용할 거예요. 씨만 제거해 줍니다.
네, 쪽파도 한 줌. 아, 이거는 한 젓가락 크게 자르지 말고, 예, 그냥 반만 잘라주세요. 이게 지금 민들레를 자르지 않고 그대로 사용할 거라서, 예, 이거는 예, 반만 잘라서 사용할게요. 민들레는 자르지 않고 그냥 포기 그대로, 예, 그대로 해서 꼬들배기처럼 네, 그렇게 먹을 거거든요. 예, 이렇게 그대로 사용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효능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그거는 예, 검색해서 참고하시고, 제가 알고 있는 거로는 위궤양 이런 데 좋고, 그리고 관절통이나 특히 간에 좋다고 합니다. 예, 사과하고 양파, 배를 갈 때는 예, 이게 이제 다시마 물 아까 우린 거거든요. 예, 다시마 다섯 조각을 예, 물 일 리터를 해서 예, 우려 놓은 거예요. 십 분 동안 이걸 넣어서 예, 갈아줍니다. 김치를 예, 양념을 넣어서 담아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갈아가지고 넣어주시고, 그리고 멸치 액젓 한 컵 요 안에 씻어줍니다. 넣어가지고 믹서기 안에 묻어있는. 그리고 이거는 진젓이에요. 조금 깊은 맛이 나게 진젓을 반 컵을 예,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매실액 한 컵, 간마늘 세 스푼, 새우젓 세 스푼, 간생강 두 스푼, 그리고 찹쌀풀 아까 끓인 거 예, 조금 예, 되겠습니다. 이 물이 많기 때문에, 야채 갈은 물이 많기 때문에 찹쌀풀은 조금 되게 해서 이것까지 무르게 끓이면 죽이 되겠죠. 예, 그러니까 그렇게 안 되도록 야채를 많이 넣을 때는 이걸 조금 되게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고춧가루 종이컵으로 다섯 컵. 예, 핵고춧가루를 했더만 색깔이 너무 좋네. 태양초 예, 핵고춧가루를 예, 넣었어요. 이제 양념이 만들어지면 맛을 보시고 예, 취향에 맞으면 그대로 하면 됩니다. 예, 간 조절은 취향에 맞게 하세요. 예, 저는 딱 엄청 맛있게 양념이 됐습니다. 예, 파는 안 넣어도 되는데 제가 파가 있어서 넣었거든요. 예, 있으면 한 줌 정도 넣어주시면 괜찮아요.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사 킬로그램를 다 했습니다. 양념도 딱 맞네요. 하나도 남는 게 없이 깔끔히 주걱으로 딸딸 긁어가지고 예, 하니까 딱 맞아요. 예, 이렇게 이제 두, 이 정도 크기로 예, 두 통이 나왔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우리 몸에 약이 되는 산야초 토종 민들레 김치가 완성되었습니다. 예, 구독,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